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종목은 우리기술이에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원전 관련주인데 오늘 좀 뉴스가 좀 나왔죠. 자, 뉴스를 보면 자, 원전 로열티 뉴스가 나왔네. 보시면 자 이렇게 봐야겠대. 자, 봅시다. 그냥 우리기술. 자, 제가 한번 찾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시면 지금 이런 뉴스가 나와요. 이익의 상당 부분이, 그쵸? 해외로 나간다. 해외 원전 로열티 유출 논란. 그쵸? 이 이슈 때문에 주가 자체가 원전 관련주들이 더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해외, 이걸 쳐볼까요? 그러면 나오나? 해외 원전 로열티 볼까요? 로열티, 원전 수출의 적신호, 이런 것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주가 자체가 굉장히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잖아. 무리수의 50년 족쇄 미의 원전 1기당, 그쵸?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보면 한수원 원전 웨스팅하우스 지재권 분쟁 합의된 50년 로열티 수출 시 SMR 검증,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 자체는 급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좀 악재죠. 악재 이슈이기 때문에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한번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하기 전에 우리 먼저 소통방에 대한 설명을 좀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을 하는 소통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좀 먼저 드리는데, 왜냐면 지금은 가치 투자가 안 되죠. 지금은 가치 투자를 못 하고 있어요. 왜냐면 사면 물려요. 그렇죠? 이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보다 우리가 가치 투자를 좀 하자는 거지. 가치 투자를 하지 말고 죄송합니다. 단타나 수익 매매를 좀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단타와 수익 종목을 굉장히 잘 추천을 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보시기만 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 입장하셔서 제가 당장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연락을 드리고 바로 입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께 보유 종목 상담도 잘 해드립니다. 이렇게 원하시면 보유 종목 상담도 잘 해드리니까 입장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얘는 기본적으로요, 기준이 되는 봉이 이거죠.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고점을 긋고요. 저점 절반을 긋고요. 또 여기에 절반을 긋고 절반을 긋죠. 지금은 한 3,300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봉에다 3,300원을 긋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탈하기 전까지 그냥 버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3,300원 이 부분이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지지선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버텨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손절 타이밍은, 오늘은 손절 타이밍이 아니고 이 3,300원이라는 가격이 손절 타이밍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도 제가 여기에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아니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셔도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상담을 드리도록 하고요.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이 종목보다는 삼성전자에서 M&A 업체를 검토 중이래요. 40여 곳에 1,600억 원을 투자한대요. 그럼 우리는 이 종목을 무조건 사야겠죠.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잖아. 그래서 이거 보시죠. 삼성전자 100조 실탄까지 장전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설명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역대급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역대급 발표요? 삼성전자 역대급 M&A 투자 발표를 했어요. 총 투자금이 1,600억 원이고요. 총 40여 개 기업의 역대 최고 규모의 AI 혁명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AI 기술 쪽에 40억 원, 로봇공학 쪽에 30억 원, 디지털 헬스 쪽에 25억 원, 전장부품에 20억 원, 기타 분야에 5억 원 정도에서 1,600억 원을 투자합니다. 자, 한번 우리 그러면 나온 뉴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뉴스가 나왔죠. 자, 삼성전자 검토 중 40여 곳에 1억 2천만 달러 투자 진행을 한다. 오늘 뉴스죠. 7월 31일 보이시죠? 그러면 내용을 보시면, 그쵸? 삼성전자는 31일 실적 발표 후에 신성장 분야 기술 리더십을 확보하기에 인수합병 M&A 후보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 분야에 대해서 투자한다고 나왔어요. 그러면 삼성이 투자한 기업들이 어떻게 나오면, 최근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이 투자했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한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가격이 봐요. 여기 얼마야? 15만 원 하던 게 얼마까지? 40만 원까지 갔죠. 3배 이상. 그쵸? 수익률로 따지면 400% 이상 된단 말이에요. 역시보다 우리는 여기서 느낄 수 있어요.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 역시, 그쵸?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보면 여기 AI 기술, 그쵸? 로봇공학, 뭐 디지털 헬스, 전장부품, 기타 분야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도 누가 있을까요? 대장이 나옵니다. 그쵸? 대장주. 삼성 M&A 투자에 대장주가 나올 거예요. 이 대장주 우리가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상상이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이 종목을 사야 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보이시죠? 예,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예, 대폭발 예고, 그렇죠? M&A. 그래서 관련 종목에 대한 설명을 넣어드렸고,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한 건 뭐다? 대장주에 대한 설명을 드려요. 대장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그쵸? 대장주. 이미 기업의 매수는 시작되었어요. 기관들의 매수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 받아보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만 남기시면 돼? 오늘은 우리 삼성 신고가가 있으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는 바로 연락을 드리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예, 영상에 있는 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